안녕하십니까. 목포공고 홍보부장 건축가 김성호입니다. 목포공고에 관심이 많은 중학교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많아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10분만 집중해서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포공고는 92년의 역사를 가진 학교고 누적 졸업생이 3만 명이 되는 대규모의 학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주 전남권에서 선배님들이 많이 나가셔서 강한 인적 네트워크가 구축되어 있는 학교여서 목포공고를 졸업한 경우 취업과 창업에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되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라남도 서부권에서 가장 큰 특성화 고등학교이기 때문에 목포공고를 입학을 생각하는 친구들은 5개 학과 중에 본인의 취향에 맞는 학과를 선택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목포공고는 유달 경기장 맞은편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목포공고에 입학 전에 중학교 생활에 만약에 성적을 높게 받고 싶은 학생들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등의 시험을 열심히 준비를 하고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근데 특성화 고등학교에서는 시험도 중요하긴 하지만 시험보다도 그 학과의 실습이 본인의 성향에 맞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학과의 실습이 본인의 성향에 맞을 경우에 성적이 높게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학과 소개를 잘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토목과는 도시를 디자인하는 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량 실습을 합니다. 땅의 크기를 측정하는 측량을 드론과 토탈 스테이션 장비로 측량을 하고, 그리고 토목 설계 전문가가 되기 위한 실습, 그리고 건설 재료랑 철근 콘크리트에 대한 실습을 합니다. 그리고 학교에 굴착기를 구매를 해서 굴착기를 운전하는, 그리고 자격증을 따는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목과에서는 어떤 자격증을 딸 수 있냐면 측량 및 지형정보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 자격증 같은 경우엔 산업기사이기 때문에 사실 전문대학교 학생들이 취득해야 되는 자격증이지만 목포공고에서는 열심히 지도를 하기 때문에 올해도 9명의 학생들이 이미 합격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측량 기능사 자격증, 전산응용 토목제도 기능사, 이건 토목 설계를 기초가 되는 자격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설 재료 실험, 시험 기능사, 굴착기 운전 기능사, 포크레인을 운전하는 기능을 배웁니다. 그리고 드론을 운행하는 초경량 무인 멀티콥터 조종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건축과입니다. 건축과는 건축 시공 전문가와 건축 설계 디자이너, 이 두 가지 과정을 동시에 배우도록 합니다. 예를 들면 건축 설계 캐드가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엔 건축 설계 디자이너가 되기 위한 공부이고, 건축 목공 도장, 그리고 거푸집이나 타일, 조적, 가설 시공을 하는 건축 기초 실습은 시공 전문가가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건축가는 5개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건축 제도 기능사, 그리고 실내 건축 기능사, 실내 인테리어 전문가가 되기 위한 자격증이죠. 그리고 도장 기능사, 그리고 타일 기능사, 방수 기능사 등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목포공고 스마트 기계과입니다. 스마트 기계과는 기존의 목포공고의 기계과와 조선기계과가 학과 개편을 하면서 새롭게 태어난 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과 개편을 통해서 새로운 최신식 자동화 기자재를 통해서 자동화 설비 보전에 대한 실습, 3D 프린팅과 모델링을 통한 기계 요소 설계, 그리고 컴퓨터를 활용한 생산, 그리고 자동차 정비에 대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스마트 기계과는 유공압 용접 기능을 배울 수 있는 설비 보전 기능사, 그리고 재료 가공을 하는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 그리고 자동차 보수 도장 기능사, 컴퓨터를 이용한 전산 응용 기계 제도 기능사, 그리고 3D 프린트 운용 기능사, 이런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전기과입니다. 전기과는 전기에 대한 기본 지식과 그리고 설계, 운용, 유지 보수에 관한 전문 기술인을 양성하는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과에서는 자동 제어 시스템, 그리고 전기 공사, 송변전 배전, 전기기기 제작 등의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전기에 관심이 많은 학생이라면 전라남도 서부권의 거의 유일한 전기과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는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과에서는 이런 자격증을 취득합니다. 전기공사의 기초가 되고 실무에서 직접 써먹을 수 있는 전기기능사, 그리고 철도 전기 신호기능사, 그리고 승강기 기능사, 생산 자동화 기능사, 그리고 다양한 IT 관련 자격증, 중장비 관련 자격증을 전기과에서 취득할 수 있고, 작년 기준으로는 전기과에서 3.3개, 3학년 기준으로 한 1년에 3년 동안 3.3개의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가는 자격증을 많이 따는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화학 분석 전문가와 화학 제품 제조 전문가를 꿈꾸는 목포공고 화공과에 대한 소개입니다. 화공과는 화학 실험과 실험기구 사용법을 배우는 화학 기초 실습, 그리고 화학 분석 실습, 그리고 단위 실제 장치를 축소한 모형을 이용해서 실습을 해보는 단위 조작 실습, 환경 분석 실습 등의 공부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공과는 수질 대기오염과 관련된 환경 측정을 하는 환경기능사, 위험물을 취급하는 방법을 배우는 위험물 기능사, 화학 분석을 하는 화학 분석 기능사, 수질 환경 기능사, 이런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학과 소개는 이걸로 마치고요. 목포공고의 최근에 가장 큰 자랑거리 중에 하나인 목포공고 공무원 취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18년에 공무원 8명, 19년에 20명, 20년에 13명, 21년에 20명, 그리고 올해도 지금 한 명이 이미 합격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수치는 전라남도를 넘어서 전국에 있는 모든 인문계와 특성화고등학교를 포함해서 가장 많이 합격하고 있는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합격을 하냐면 이 시스템이 이미 구축이 돼 있는데 1학년 때부터 희망자를 선발하고 운영하고 학기 중과 방학 중에 운영을 하고 그리고 합격자를 사후 관리까지 하는 이 시스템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합격을 계속 꾸준히 할 수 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무원이 아닌 공기업이나 대기업을 희망하는 친구들은 NCS 공기업반과 면접 대비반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LH공사 같은 다수의 우수기업에 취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부분은 꼭 중학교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인데, 중학교에서 특성화고등학교를 희망하는 친구들은 대부분 성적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공무원, 공기업, 대기업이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 아닐까를 항상 걱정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10년간의 그 학생들을 분석해 봤을 때 중학교에서 졸업하고 고등학교 입학 성적이 내신 성적이 30%에서 한 80% 정도 되는 친구들이 가장 많은 성과를 냈습니다. 실제로 이 정도 점수대 학생들이 목포공고에 가장 많이 입학을 하고 있고요. 심지어 90%에서 100% 되는 학생들도 공무원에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봤을 땐 한 54% 정도 되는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 목포공고는 이 0에서 20%의 굉장히 높은 성적들의 학생들이 관리해서 성과를 내는 학교가 아니고 30%에서 80% 학생들 중 본인의 의지가 강하고 열심히 하고자 하는 친구들을 공기업, 대기업, 공무원으로 만들어주는 학교가 목포공고의 자랑인 점인 것 같습니다.
그 특성화고등학교 특성상 입학하는 학생들의 가정형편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장학금을 지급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작년 기준으로 7,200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학비, 교복, 실습복, 급식비, 방과 후 수업료 모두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특성화고에 오면 대학을 못 가지 않나요?를 많이 물어보는데 최근에는 흐름이 좀 바뀐 게 인문계 고등학교에 가서 내신 등급을 높게 받지 못할 것 같은 친구들이 오히려 특성화 고등학교에 와서 내신을 관리해서 대학교를 가는 거를 노리고 오는 친구들도 많아졌습니다. 그 내신을 관리해서 생활기록조합 전형을 이용해 가지고 대학을 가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남대 등 많은 좋은 대학교에 합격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라는 과정이 또 있습니다. 이거는 목포대와 전남대에 해당하는데 이게 가정 형편이 많이 좋지 않은 친구들이 대학교를 들어가고 싶고 그렇지만 형편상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취업도 해야 되는 친구들은 이 과정을 이용하면 굉장히 좋은데 4년제 대학교를 3년 만에 졸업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그래서 1학년 때는 대학교에서 이론과 실무를 공부하고 2, 3학년 때는 본인이 취업이 예정돼 있는 회사에 직접 가서 공부를 함께 배웁니다. 그래서 1학년 때는 정부에서 100% 지원을 하고 있고 2, 3학년 때는 본인이 취업이 예정돼 있는 그 회사에서 50%의 등록금을 지원을 해서 가정형편이 좋지 않은 친구들이 대학도 가고 취업도 할 수 있는 과정이 마련돼 있습니다. 특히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 과정은 목포공고 학생들을 굉장히 선호를 합니다. 다음은 목포공고 시설에 대한 얘기인데요. 목포공고가 92년이 역사를 가진 학교다 보니까 시설이 좋지 않을 텐데 작년 기준으로 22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학과 재구조화 사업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올해 입학하는 친구들은 모두 최신식 시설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멀리에서 다니는 친구들이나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기숙사에 다녀야 되는 친구들을 위해서도 2인 1실 기숙사가 지금 완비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남녀 기숙사 모두 완비가 돼 있으니까요. 이것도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특별실이 있습니다. 당구장, 노래방, 바리스타실, 과학 카페 모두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대로 목포공고의 방과후 수업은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데 공부를 희망하는 모든 친구들에게 공부를 자격증을 따기 위한 자격증반, 공무원반, 컴퓨터 계열반, 그리고 예체능 계열반 모든 과정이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업과 대기업, 대학 진학을 희망해서 목포공고에 입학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성적이 낮아지거나 불가능해지는 친구들을 위해서도 우수 중소기업에 취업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목포공고에서 가지고 있는 우수 중소기업 MOU를 맺어져 있는 기업이 있어서 취업 맞춤반 교육을 통해 우수 중소기업으로 취업할 수 있는 과정이 마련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목포공고에서 굉장히 많은 성과를 내다 보니까 목포시에서도 목포공고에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현장 체험학습이라고 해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으로 현장 체험학습을 가게 됐습니다. 목포시에서 7천만 원을 지원해주고 학생의 자부담이 없이 현장 체험을 진행을 하고 내년에도 아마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발표를 통해서 선발하고 현지 언어를 배우고 현지에 가서는 현지 언어 그리고 현장 실습, 직무, 현지 문화 등을 공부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요약을 하자면 목포공고는 굉장히 오래된 학교고 인적 네트워크가 좋은 학교이다. 그래서 졸업 시에 취업이나 창업 시에 많은 도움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리고 전라남도에서 가장 큰 특성화고이기 때문에 학과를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그리고 전국에서 제일 많이 공무원을 배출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대기업, 공기업, 우수 중소기업, 부사관 등 최근 다양하게 취업을 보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학생이 원하는 대로 노력하는 대로 지도해 줄 수 있는 여력이 있고요. 그리고 220억을 통해서 학과 재구조화 사업을 올해 완료를 했기 때문에 내년에는 최신식 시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신 관리를 통해서 대학 진학에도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목포공고에 대한 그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이나 물어보고 싶은 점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인스타그램에 목포공고를 치면은 목포공고 공식 인스타그램이 나옵니다. 거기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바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